안녕하십니까, 팔공산 조경과 구들장입니다. 한국전통문화대학교 전통문화교육원에서는 문화재 수리 기능인 양성자 과정을 기초과정 일곱 개 종목, 심화과정 여덟 개 종목, 현장 위탁과정 여덟 개 종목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가을이 되면 교육생을 모집하니 관심 있는 분들은 부여에 있는 한국전통문화대학교 전통문화교육원 문화재 수리 기능인 양성자 과정 공사일 팔삼공 칠팔이오 또는 공사일 팔삼공 칠팔이육 번으로 문의하시기 바랍니다. 현장 위탁과정 구들 종목의 지도교수님과 교육생들이 이론교육을 받고 문화재 현장을 찾아서 실습을 통해 구들의 전통기법과 문화유산의 온전한 보존을 위하여 기능을 배우고 익히고 있습니다. 오늘은 구들장 놓는 신축 한옥 현장에서 구들장인들이 순서에 따라서 구들 놓는 장면들을 보면서 구들 놓는 방법과 현장 이야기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계시는 대부분의 기능인들은 문화재 수리기능자 자격증을 취득하신 분들입니다. 소백산맥의 주산들 중 깎아지는 바위 절벽으로 이루어진 문경 주흘산 남방기슭의 멋진 신축 한옥이 완공을 앞두고 있습니다. 현장 위탁교육의 교수님과 교육생들이 현장으로 속속 들어오고 있습니다. 들어가는 입구로부터 개울이 가로막고 있고 큰 돌로 큼지막히 쌓은 돌담벽이 위세를 짐작하게 하고 있습니다. 십 미터 정도를 붉은 장미가 둘러쳐진 담장을 따라 돌아가면 대문은 없지만 주택의 입구가 나 있습니다. 목조 구조의 골격에 회바람하고 전통기와가 그 위를 단단히 누르고 있는 형태를 취하고 있습니다. 한옥은 기와의 무게로 말미암아 나무가 꼬이거나 비틀리지 않고 그 형태를 그대로 천년을 유지하는 특수한 구조의 건물입니다. 지금부터 구들놓는 첫 삽이 시작됐습니다. 아궁이 바닥자리를 원지반 다짐한 다음에 잡석을 깔고 다시 다짐을 하고 그 위에 현무암 판석을 깔아주어서 땅속에서 피어오르는 습을 막아줍니다. 그리고 아궁이 벽을 벽돌을 이용하여 쌓아, 쌓아 올라갑니다. 아궁이 벽의 높이는 이게 중요하죠. 구들 장인이 현장 상황에 맞게 결정하면 보통 되는데 불목의 높이와 이못돌과 고래바닥의 높이 차이와 형태를 감안해 가지고 보통 아홉 장 정도 내외의 높이, 벽돌을 한 장, 두 장, 세 장이라 아홉 장 정도 높이를 하는 것이 적당할 것입니다.
그거보다 좀 높아도 되고 낮아도 되는데 그거는 구들 장인이 정하면 되는 것이죠. 구들방을 만들 때 가장 깊은 곳은 높이를 고려해 가지고 고래바닥을 만들어야 되는데, 거기는 꿀뚝 개자리가 있고 아궁이가 있고 그리고 개자리가 있습니다. 꿀뚝 개자리는 작업 가능한 위치만 잡아놓고 개자리와 아궁이를 먼저 만들어 갑니다. 왜냐하면 고래바닥을 다져 올라가기 위하여 선행되어야 하는 작업이 바로 예, 고래 개자리와 아궁이, 아궁이가 되는 것입니다. 특히 개자리나 식은담 등과 같이 벽면과 밀착된 부분을 쌓을 때와 마무리할 때는 연기가 새지 않게 기밀을 유지하기 위한 구들 장인만의 특별한 노하우와 꼼꼼한 손맵시가 필요하다 하겠습니다. 누누이 말씀드리지만 개자리는 표준 시방서 상에는 고래를 통해 흐르는 화기와 연기를 모아서 꿀뚝으로 보내기 위해서 일정한 폭과 일정한 깊이로 방구들 윗목에 파낸 고랑이라고 적어놓고 있으나 개자리의 진짜 역할은 뭘까요? 바로 습을 원활하게 처리하는 것입니다. 정확하게 설명하자면 땔감에 포함된 습, 보통 어, 땔감 무게의 십오 퍼센트에서 삼십 퍼센트까지 되거든요. 그 습과 불이 타면서 포화수증기량이 수백 배 폭증하죠. 그러니까 영 도일 때는 뭐 일 루베당, 공기 일 루베당 영 도일 때는 뭐 사 점 오 그램이라면 그 온도가 삼십 도가 되면은 삼십 그램이 되는데 팔백 도가 되면 그 일 톤 가까이 되는 게 이 포화수증기량이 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어, 보통 겨울에 외부 기온이 영하 뭐 오 도 십 도 되는데 그걸 갖다 불을 확 붙였을 때는 그 온도가 얼마까지 올라가느냐? 팔백 도, 천 도까지 올라가죠. 그러면 그 상태에서 포화수증의 수백 배가 확 올라가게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땔감이 연소하면서 나오는 수소가 산소와 결합하면서 생성될 수 있는 여지가 있는 습, 바로 수소와 산소가 결합되면 물이 나오고 에이치 투오가 발생하잖아요. 그리고 고래바닥에서 흘러들어온 습 등을 개자리 바닥과 고래바닥을 통하여 땅속으로 사라져가 지하수가 되게 만드는 것입니다. 그래서 절대로 개자리 바닥과 고래바닥은 콘크리트 등 비닐 등 뭘로 해서 막아서 지하, 지하와 개자리나 고래바닥과 연결고리를 단절하면 곤란하다는 것입니다. 어떤 분들은 보면 콘크리트 위에다가 막 고래바닥을 치고 개자리를 만들고 올라가는 사람이 있어요. 제가 누누이 이야기해도 그분들은 잘 못 느끼더라고요. 구들장 놓기 공사 현장에서 가장 힘든 일은 뭐니 뭐니 해도 흙을 이개고 나르고 바르는 것입니다. 즉 토수가 하는 일은 흙일, 흙일이 가장 힘든다는 것입니다.
저는 보통 황토 육, 모래 이, 생석회 일, 그리고 적당량의 물을 섞어서 진흙 반죽을 합니다. 시청자님께서는 저 반죽 만드는 비율을 기준으로 해가지고 본인이 작업하기 편할 정도로 배합비를 변경하여 작업하시면 될 것입니다. 생석회는 굳게 되면 시멘트와 같은 강도를 지닌 구조체로 되어지는 화학물질입니다. 대신 시멘트에서 발생되는 일 급 발암물질인 여러 가지가 있죠. 그중에 가장 중요한 게 라돈이잖아요. 라돈 등의 방출이 없고 경화 과정에서 꾸준히 산소를 생성시킴으로써 사람한테 이롭고 친환경적, 친자연적인 역할을 한다는 것이 바로 생석회의 장점입니다. 고래바닥을 십오 센티미터 내외의 높이마다 이렇게 층다짐을 하여 올라갑니다. 그거는 왜죠? 고래바닥의 층다짐이 불량하게 되면은 부등치마가 발생하게 되고, 부등치마가 발생하면은 고래뚝이 꺼지게 되고, 고래뚝이 꺼진 곳에 방바닥은 미세하게 가라앉으면서 미세한 실금이 발생하게 되고, 그, 그 틈을 이용해서 연기가 스며들어 사람이 상할 수 있는 그런 심각한 하자가 되는 원인이 되기 때문입니다. 아궁이도 형태를 갖춰가고 있죠. 고래바닥이 완성되면 식은담과 함께 고래떡을 쌓아 올라갑니다. 고래떡의 높이는 일반적으로 황토방이라면 어, 벽돌 네 장 정도가 적당해요. 뭐 세 장이나 다섯 장이나 상관이 없는데 보통 세 장은 좀 낮더라고요. 맥히기 쉽고 다섯 장은 좀 높다는 생각이 들어요. 네 장 정도 높이가 가장 경제적이고 구조적으로 가장 튼튼하다고 저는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구조적으로 안전하다는 이유는 높이가 낮아가지고 흙이 차지하는 구조 내력 부분을 최소화할 수 있고, 자체 중량이 작아가지고 부등치마로부터 좀 더 안정적이기 때문입니다. 진흙 반죽은 황토를 나르고 모래를 나르고 생석회와 물을 부어가지고 반죽을 하고, 그 반죽을 통에 담아서 이동시키고 찍어 발라서 정말 미장을 해야 되는 고된 그런 작업입니다. 그래서 저는 항상 말씀드리지만 사람은 체력적으로 한계 가까이 다다랐을 때 정신적으로 집중력이 흐려지고 판단력이 명확하지 못하게 되어 꼼꼼한 일처리를 기대할 수 없게 된다는 것이 문제입니다. 일처리가 꼼꼼하지 못하면 구조적으로 허점이 생겨가지고 미세한 클릭이 가게 되고 그것으로 연기가 스며들게 되는 심각한 하자가 발생되게 되는 것입니다. 이마돌을 올리고 있습니다. 이마돌은 화열을 안쪽으로 빨려 들어가는 동력을 키우기 위해서 오 도에서 십오 도 정도 안쪽이 높게 경사를 만들어줍니다.
고래뚝을 쌓아 올리고 있습니다. 고래뚝은 제가 저희들 같은 경우는 벽돌을, 벽돌 사이 간격을 일 센티미터 정도 사이를 두고 진흙을 채워갑니다. 그래야 벽돌 간의 중간 접착 역할을 해가지고 앞뒤 좌우 충격으로부터 안정적인 구조 내력이 생기게 되는 그런 이유입니다. 아궁이는 중요한 부분은 먼저 만들어 놓고 나서 속체험을 해가면서 나머지 외관을 만들어가면 효율적인 작업이 가능합니다. 지금부터 구들방을 만드는 데 있어서 가장 중요하고도 구들의 품격을 담은 불목을 만드는 부분입니다. 불목은 불을 느르게 펴서 골고루 펴지게 만드는 가장 중요한 작업입니다. 아궁이의 크기와 고래의 크기와 길이 그리고 연도의 위치를 감안하여 구들 장인의 경험과 감각으로 만들어가는 것이 바로 불목입니다. 불목에 대해서는 제가 그때그때 떠오르는 경험적 노하우와 구들 장인들과의 생활 대화를 통해서 알게 된 기법, 그리고 저 지식을 이용하여 정립한 이론들을 아낌없이 다른 컨텐츠, 또 다른 컨텐츠에서 전해드릴 것을 약속드리겠습니다. 다음으로 게자리와 바람막이입니다. 바람막이에 대하여 표준 시방서에는 역류하는 연기를 막으며 고래에서 흘러나가는 화기를 더 잡아두기 위해서 고래와 고래 게자리가 만나는 어귀에 조금 늦게 만든 언덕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바람막이가 있음으로 해서 고래바닥에 내려앉은 물기가 게자리로 흘러들어가는, 흘러들어가는 것을 막는 방해가 되지 않게 적절한 조치를 취해야 하는 것이 구들장인의 몫이라고 생각합니다. 시방서에 반하지 않으면서도 고래바닥의 물을 처리할 수 있는 구들장인만의 노하우를 갖고 있어야 된다는 것입니다. 지금 보시는 구들회로는 문화재교육원 현장지도 교수님이신 유종 선생님께서 특허 출원한 가마구들회로입니다. 여기에 대하여는 입증이 된 것이 별로 없기 때문에 교육생에 불과한 제가 개인적인 평가를 하는 것은 맞지 않을 것 같아요. 그래서 그냥 봐주시기 바랍니다. 거미줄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 위에 부토를 올리고 미장 마감을 하면 구들놓기는 끝납니다. 거미줄치기와 부토 그리고 미장은 중요하기 때문에 다음 컨텐츠 그리고 다른 또 다른 컨텐츠에서 어, 상세한 설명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신축 한옥 구들장 놓기에 대한 이야기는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지금까지 팔공산 조경과 구들장이었습니다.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